가자. 아, 뭐야, 솔론도 나왔어?
自从我上次左脚先迈进公司之后，这么多年了，
회사 문지방을 밟았어?
哥一起上节目了。
야, 생각보다 맵이 작다?
特殊的在这里，深海水
수호신, 그러네. 새로운 수호신도 나오겠네.
在即，黎纳西塔似乎从未受到明示的侵扰。
어, 그럼 요번에 한번 받게 되려나?
呢？
进一段广告，大家稍后再见。
되게 재밌게 한다.
Those are plushies? Yes, they are.
오, 뭔가 봐요.
No way.
Gather round, esteemed ladies and gentlemen.
오, 뭐야. 좀 간지난다.
The grandiose celebration of Rinascita Carnival is upon us.
오야.
Don't forget to bring along your own mask.
가면 무도회 같은 거 아닐까?
Rinascita Carnival!
오, 간지나.
耶耶耶耶耶耶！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尽情欣赏明朝2.0 版本 动画表演。
저번엔 선글라스 끼고 오더니. 어? 야, 나온다. 아, 근데 얘네는 퀄리티가, 야! 야, 물 봐봐. 뭐지?
수호신이 바라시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선 그분께 인도하는 길을 걸어야 합니다.
오. 야, 연애 목소리인 줄?
따라서 라비린나는 언제나처럼 모든 손님을 환영할 겁니다.
오, 야, 개이뻐. 어? 얘 깨잖아.
또한 파도 위를 특별한 손님.
오, 야.
이로써 무대가 나타나고 막이 오릅니다.
야, 플로라.
바다 오신 손님, 이 축제에서
오, 야. 우와. 어, 방랑자다. 어, 야, 가면 봐라. 방순이도 왔고.
저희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어, 야.
哇，好热闹啊！
뭐야, 방금?
出场的新角色好多哦。
마지막에 뭐야?
在2.0版和莫塔里加剧 团的民间剧团，对于他们的来处咒梦盛宴来进一步了解吧。
피살리아 가문이랑 몬텔리 가문이 아까 싸우던 애들인가봐요. 오, 뭐야? 오, 야, 오. 아, 근데 요번에 진짜 각 잡고 잘 만들었다, 진짜로. 오. 오. 오, 야, 젠니다. 오, 야. 맵 봐봐. 미쳤나봐. <laughs> 우와. 어, 카를로타. 우와, 아니, 근데 잘 만들었다. 아, 레전드. 야, 떡밥이 몇 개 풀어진 거야, 지금.
不如就
야, 누가 부자 아니랄까봐 보석으로 총알을 쓰냐?
花 效果远离伤害。相对的，在克莱岛的战斗特的时候，洛可可所。
대단한데?
提供的依然可以被队友所继承。
그러면 보조 딜러인가?
阿罗搭档箱子怪佩洛四星按照视月系列。
야, 뭐야, 깔끔하다.
同时，漂泊者们通过完成版本中的任务，还能 获得四星音感仪、渊海回声。
오, 뭐야, 저게 4성이라고? 이게 4성이야?
还差不多嘛，在这
만들다가만 5성 같아.
我们一起活动一下吧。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이벤트인가요? 가오리가 날아다니네? 근데 여기도 왜 이렇게 이쁜데? 스토리 관련인가?
哇哦，
这里就是阴柔水镜2.0版本即将上线的 新区域。
물의 경지. 신규 지역 중 하나래.
之一的意思就是，
是的，在鸣潮2.0版本中，漂泊者们将踏足阴柔水镜在内的全新的8个新区域。
어?
关于拉古纳地理博览，
이야, 맵은 크긴 크네. 오. 여기가 약간 로코코 있는 곳 같죠? 그 우인극단? 야, 뭐야, 엘든링이야? <laughs> 여기가 약간 보스맵 아닐까? 보스맵 같은데? 오. 오, 야, 뭐야. 오. 우와. 맵이, 야, 근데 맵이 전체적으로 약간 좀 진짜 프롬이 만든 것 마냥.
哇，这么多新区域过能力啊！
와. 어?
你抓住了重点哦。
그런 게 있어?
痛快无负担的开放世界探索和战斗体验，一直都是鸣潮期望给漂泊者带来的体验。
그러니까 얘네의 강점이야 저게.
奔跑不消耗体力，好像在陆地上我们已经做了很多文章，但是 对于尼纳西塔广袤的地域来说，这还远远不够。
어? 그럼 바다로 가니?
全新的 探索翱翔，使用
오, 우와.
话说高天讯使，我记得
맵이 진짜 크게 나오나봐 요번에.
之一呢。
轻松抵达遥远地方。
<gasps> 저게 에코야?
海陆空中的海，我们也得安排上。
어?
在尼纳西塔，漂泊者可以邀请他人搭乘独特的深海贡多拉，贡多拉轻松登上瀑布。
야. 어? 야! 아니 얘네 진짜 미쳤네.
哦，看起来我可以在水空快了，那我是不是呢？
아니 에코를 제대로 활용하는데? 어?
那当然 会有啦。
뭔가 컷신을 보여주려는 거니?
配 合2.0版本全新剧情的展开，
우와.
特别的剧情体验。我们希望在剧情推进到
<gasps> 와.
지름길이라고 해야.
근데 성우 목소리 좋다. 이거 되게 잘 활용하더라 애들. 벽 타는 거 활용 진짜 잘하더라 이거.
뭔가?
야.
深海 大网页超过40种的全新深海。
야, 이거 번역 좀. 40까지?
接下来就让我们都是 一样的。
야, 미친. 야, 이렇게 영상 많은 거 되게 좋거든. <laughs> 뭐야 저거. 얘네는 1코스 같죠? 와, 얘 좀 간지난다.
여기서부터 약간 좀 애들이 간지나기 시작하는데? 그 상자. 아니, 누가 봐도 미믹이잖아. 얘가 블레이드 댄서였나? 얘네가 뭐였지? 얘네도 간지난다. 뭐야 저건? 오. 얘네를 보스로 뭐야, 대낮기상가 얘가? 우와! 뭐야? 야, 미쳤어. 얘네를 보스로 내릴 것 같은데? 어? 얘가 다크호스잖아. 오호. 카멜리안인 줄. 오. 야, 뭐야, 누나. 어? 우와. 오. 우와. 아, 얘가 되게 크게 나오는 것 같던데, 얘 용이. 막보스인가, 얘가? 오호, 미친. 아니, 에코를 얼마나 발전시킨 거야?
感觉成
这次的四个
오. 악몽 에코가 존재한대.
他们原比如 无冠者、聊斋之奇等等。
악몽 에코가 뭐야?
他们和原本的
아, 크라운 힐스가 그 전쟁의 그거 아니었냐?
技 能效果和和鸣。
아, 뭐야, 대솔론. 야, 뒤질래? 금이? 아, 그러네. 금이구나, 이제. 아, 이거 또 하는구나. 어. 근데 리나시타 거네. 야, 뭐야? 야, 잠깐만. 보스가 너무 빡세요. 뭐야? 어떻게 나오는 거지? 오. 얘들이 개 커졌는데? 진짜 보스인데? 맵 봐봐. 축구장이야, 야. 오, 야, 뭐야. 쟤는 스킨을 그냥 주네. 나이스. 너무 꾸렸고. 야, 개 이뻐. 미쳤는데? <laughs> 잠깐, 리액션 왜 저래? 에이, 스게. 우와. 대산화. 개 이쁜데? 아니, 금이 시스루야, 저거 혹시? 전무 외관이랑. 오. 야! 아니, 잠만. 금이. 미쳤다. 축제의 여음. 1600개? 나이스. 그치, 이게 맞지. 그래, 개선. 제발 번역을. 야, 벌써 반년이 지났구나. 번역 빼고는 다 괜찮았어, 솔직히. 어? 뭐 저거를, 아, 사전에 미리 풀어주냐?
我开服以来就选了男漂泊者，偶尔吧也会想体验一下女漂泊者的。
아, 잠깐. 잠깐. 탈부착?
确实听到了，包括漂泊者切换功能。
야!
更新后，大家就
야, 탈부착된다.
随时去切换得的要
<laughs> 우와. 규정, 오! 그래, 야, 이거 솔직히 개불편했어.
就可以。
굳이 굳이 가가지고 하기가 좀 불편하긴 했어.
在合成系统当中，我们 新增了置换的功能，将 多余的材料转化为自己所够了。
교체 기능? 아, 로그인 그거 주는구나.
在世界探索方面，我们也进 行了
나이스. 그러면은, 야, 1캐가 얼마나 빨라지는 거야?
在探索黎纳斯塔的旅途中提升能 和想象力的强化，也将解锁。
가뜩이나 빨랐는데. 근데 맵이 근데 진짜 복잡하게 생겼다.
隐藏的区域内容，游戏内 的辅助配乐，还可以通过它更换的旋乐。
오, 아, 저거 좋다, 저거 좋다. 오.
更细节的优化就不一一的版本期待。
야, 번역만 좀 고쳐주면 안 될까?
家送上一份前瞻后续的对话码。
아흐! 오프베고.
对了，松伦哥，这一次我还特意准备了一点小东西呢。
小东西啊，我最喜欢了，拿过来看看。
어, 사료?
那就是当当当当，在拉古纳参与狂欢节的人们可都是得戴上面具的。
사료? 어?
戴上面具，我最喜欢这种设计了。
아... 아니, 솔론, 아니, 솔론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东老师，你已经先一步来到欢节，
아니, 이 사람들 솔론 극한의 인가 본데?
真希望能在哪个
신났어.
明朝。
此外，还有一个消息想在这里说一说。斑斓扎여러분，知道漂泊者们看到最近公开的，终于可以接受 他们激动为2025年 的1 月10 一个月，具体是
어? 한국 언급을 하네? 이건 뭐 예상했던 거긴 한데 그 씹덕한테 하나 줘. 근데 이 정도면 한국 진짜 <laughs> 망간부가 있었어.
让我们给大家最 后大家记得领取哦，
근데 이 정도는 진짜 한국에 신경을 쓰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번역을
记得领取哦，
节的氛围啦。
완전히 진짜 축제 그거구나.
拜拜，一定要来哦，
拜拜，一定要来哦。
一定要来哦。
와. 오, 이거 한번 보자. <laughs> 뭐야 이거? 욕조견 어이가 없네. 너무 알찬데? 와, 레전드야 진짜로. 오, 쉣. 비상. 아니 근데 진짜 비상인데 이거 잘하면은. 야, 지갑 어떡해. <laughs> 비상. 명주 2.0 미쳤다 그냥. 또라이 놈들. 홀리 쉣. 스게. 와, 지금 미쳤어. 번역? 고유명사? <laughs> 지금 얘네가 존나 잘 내가지고 위에 문제가 다 해결됨. 알고 보니 명조는 이런 그림을 가지고 있던 거 아닐까? 언어도 원어민이랑 존나 얘기하면서 하루 종일 그 언어를 들으면 알아들을 수 있다고 고유명사 존나 남발해서 알아먹게 하려는 쿠로의 의지 아님? 아니 개지리는데 근데 진짜? 이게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약간 기존 명조랑 달라 완전히. 600년 이전이랑 완전 다름. 스케일부터가 차이가 엄청나. 에코 몹이나 맵이나 컨텐츠나 심지어 액션까지 다 분위기가 달라 기존이랑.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있지, 어느 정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내가 제일 놀랐던 게 두 후반쯤에 여기서 진짜 놀랐거든요.
当然，这个版本为大家准备携手调查危 险的画中世界，使用殊的声骸提供支援，一起尝试。
이거 봐봐. 야, 이게 봐봐. 저 스케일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진짜 raid야 이거는. 진짜 raid임. 그리고 보스가 추가 존나 됨.
另外，2.0 版本到
보스만 진짜 4개 나온 거 같은데? 보스가 진짜 많이 나왔어.
迄今为止，
미쳤나봐.
The essence of joy in town.
얘네가 그리고 약간 기존에 없던 웅장함이 추가됨. 기존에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뽕으로 밀고 가면서 어느 정도 스케일이 한계가 있었어. 근데 지금은 스케일이 존나 커지면서 웅장함이 나옴. 지금 보기만 해도 보스부터 일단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얘네가 강점 활용을 진짜 잘해. 강점 활용 max까지는 아니라 지금 미쳤음. 보스 에코 활용도 에코가 주가 되는 도시인지는 그래서 모르겠는데 에코가 quality가 미쳤음. 그리고 기동성이나 편리성 측에서도 굉장히 <laughs> 미쳤음. map도 있잖아. map 디자인 진짜 무슨 소울류 게임하는 기분. 이 봐봐, 이 map이 여러 개인데 봐봐라, 다 분위기가 다름. 이게 map 분위기가 다 다르다는 게 얼마나 map이 큰지를 모르겠어. 봐봐, 성, 무슨 안개마을, 뭐 공연장, 이게 무슨 씨발 엘든링이야 이거 거의. 황금나무 있어 저기. 그리고 여기 밤하늘 느낌? 그리고 여기 이게 와, 봐봐, map 분위기가 다 달라 지금. 그래가지고 이게 <laughs> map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겠음. 플러스 map 디자인이 미쳤음 얘네. 지금 솔직히 말하면 게임 중에서 top이라고 보거든요. 지금 강점이 다 좋음. 진짜 얘네는 단점이 두 가지. 고유명사, 뭐 번역, 스토리는 나아지는 중임. 진짜 이거 두 개만 없으면 솔직히 시간만 있으면은 갑자기 돼요. 알아서 떠오를 그게 돼. 그리고 또 그거 있죠. 데솔론 요이키텐카이.
漂泊
남랑자와 여랑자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四十2.0漂泊切换功能，最后可以 设计 随时去切的漂泊者
방랑자 변경 미쳤어 그냥. 이제 나도 방순이에서 방은호가 될 수 있고 방은호에서 방순이가 될 수 있다. 이게 초반에요. 이 게임 들어갈 때 화면에다가 두 개를 놔둔 이유가 있었네. 다 큰 그림이었냐고. 데솔론의 큰 그림. 인트로에 두 명 다 넣은 이유가 있었음. 미쳤나봐 진짜로.
随时随。
이번 2.0 최종 평가 진짜 스케일 미쳤고 map 미쳤고 전투 미쳤고 에코 미쳤고 번역 미쳤고 얘는 좀 다른 의미로 미쳤죠. 다 미쳤음. 티저 quality도 미쳤음 그냥. 그리고 떡밥을 뿌림. 기대치가 폭발함. 지금 명조 봐봐라. <laughs> 지금 명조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서 뚝 떨어졌다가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면서 딱 이렇게 올라가다가 쭉 떨어졌거든? 근데 갑자기 이렇게 가버려. 이 씨발 여기 봐봐. 어? 이렇게 천장인데 여기 뚫었어 지금. <laughs> 미쳤나봐. 아니지, 여기로 지금 밑에 바닥 뚫었어요. 진짜 이 정도면은 뚫었어. <laughs> 지금 아래도 뚫고 위로 뚫었어. 미쳤냐고. 아니 지금 극락과 나락을 동시에 갔다 왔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하... 이거 다 언제 편집하고 자막 다 넣냐 씨발. 지금 새벽 2시인데 <laughs> 알려줘.